좌우 계신 분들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기쁨을 회복합시다. 예, 말씀 중심의 신앙을 붙잡읍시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기쁨을 회복시켜 주소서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를 이름이 있을 때 기뻐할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도 여러분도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마중물예람 가족들 뭐 개개인의 상황이나 사정 다 알 수는 없을 겁니다. 부득불 간접적인 예로 신문 기사를 좀 살펴봤는데요. 그야말로 지난 주간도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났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먼저 저 멀리 광주로 가볼까요? 광주에서는 한 아파트의 옹벽이 무려 삼십 미터가량이나 무너져 내리는 대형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진으로만 이렇게 보니까 실감이 잘 안 나지만 목격자들에 따르면 이 지진 같은 굉음이 들렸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이게 큰 일이었더라고요. 저 엄청난 토사 밑에 차량 사십여 대가 매몰이 되었으니 정말 작은 사고는 아니었던 것이죠. 평택으로 가볼까요? 직경 일 미터짜리 대형 수도관이 파열되면서 때 아닌 물난리가 났습니다. 사진에도 나오지만 뭐 여름 홍수도 아닌데 이 계절에 저렇게 물난리가 났으니 말이에요. 지나가던 차량이 침수가 될 정도였고 인근 상가들 역시 수십 채가 침수되는 대형 사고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해외로 가보면 또 기가 막힌 일들이 많았어요. 최근 들어 단 하루도 빠짐없이 뉴스에 등장하는 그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가 포로로 잡고 있었던 요르단의 조종사를 화형에 처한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본 성도들도 아마 있을 텐데요. 이 시간에 차마 뭐 그걸 보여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저도 봤지만 다시 본다는 게 참 마음이 힘겨운 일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이런 일을 저지를 수 있을까? 이 사람이 불 속에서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신이 나서 막 환호하던 이 아이에스 대원들 속에서 악마를 봤다 하는 네티즌들의 글들이 줄을 이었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대만에서는 한쪽 엔진이 꺼진 비행기가 추락하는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지요. 이 사고로 삼십일 명이 사망했는데요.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죽을 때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았던 이 기장과 부기장 덕에 비행기가 원래 도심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지만 이 사람들이 끝까지 붙잡고 있는 통에 다행히 강으로 추락하게 돼서 더 큰 불상사를 막았다고 하니 정말 불행 중 다행인 일입니다.
사랑하는 마중물예람 가족 여러분 보십시오. 이천십오 년도 새해가 됐기에 이제는 뭔가 좀 나아지려나 하는 마음으로 혹시나 했는데 아직도 역시나입니다. 여전히 곳곳에서 뭐 별의별 소식들이 다 들려옵니다. 특별히 요즘은 그 갑질을 한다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 사회가 떠들썩합니다. 정말이지 사람이 꼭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오죽하면 이 갑질 앞에 육이라는 글자를 붙여야 한다는 말까지 생겼어요. 설교자로서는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이 속으로 붙여보세요. 갑질 앞에 육, 그거예요. 이런 일들을 들여다보고 있다 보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마음이 우울해집니다. 짜증이 납니다. 화도 나지요. 이러다가 세상이 어찌 될까라는 탄식이 자신도 모르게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아시죠? 이 모든 일들 속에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사람들이 문제를 만들고 사람들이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시대를, 이렇게 험하고 복잡한 시대를 어찌 살아야 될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속에서 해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인 시편 삼십오 편 말씀은 다윗이 대적들로 인해 겪고 있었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구하고 있는 기도의 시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봉독한 말씀은 고난의 상황에 놓여있는 다윗이 안타까운 자신의 심정을 토로하는 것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본문 십칠 절 함께 봉독해 볼까요? 십칠 절 말씀입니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여기서 우리가 먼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첫 번째 기도입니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다윗의 애타는 심정을 금방 읽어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다윗의 모습을 한번 이렇게 그려보세요. 다윗이 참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지쳐 보입니다. 그야말로 두 손 두 발 다 내려놓고 싶은 심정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요? 어디 다윗뿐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이 땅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 역시 살다 보면 뭔가 이렇게 막막한 상황에 직면할 때가 있는데요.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뇌는 말 무엇이겠습니까? 주여, 도대체 어느 때까지 제가 이런 상황을 견뎌야 하는 것입니까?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바로 이것일 겁니다. 다윗이 지금 그렇게 외치고 있어요.
계속해서 본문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그처럼 견디기 힘들어하고 있는 고난의 상황들이 어떤 것들인지 나열되어 있는데요. 다윗의 마음을 한번 떠올리면서 봉독해 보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함께 봉독해 볼까요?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나하나 살펴보세요. 그야말로 가슴 답답하기 짝이 없는 상황들의 연속입니다. 다윗의 대적들이 정당한 이유도 없이 다윗을 괴롭히고 있답니다. 그들은 시도 때도 없이 다윗을 해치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갖은 거짓말로 다윗을 자꾸만 곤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고난을 겪고 있는 다윗을 보면서 막 웃음보까지 터뜨렸습니다. 하하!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보면 해하흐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다른 사람의 상처를 보면서 그것을 함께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음흉하게 즐기며 내던지는 탄성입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고소하다. 잘됐다. 그래, 넌 그럴 줄 알았다. 이런 식으로 내뱉는 사악한 승리자의 탄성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얼마나 힘겨운 일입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심성에 대해 국문학자 조윤제 박사님은 긍정적인 의미에서 보면 은근과 끈기다, 그렇게 갈파했습니다. 꺾일 듯 꺾일 듯 휘청거리지만 결코 꺾이지 않는 우리나라의 이 반만년 역사가 이를 증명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나 부정적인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언론인 이규태 씨는 한국인의 심성이 마치 이 갯벌의 개와 같다고 했습니다. 갯벌에 가서 개를 잡아본 경험들 있으시죠? 그때 망태기에 개를 잡아서 넣게 되면 반드시 뚜껑을 닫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녀석이 거기서 빠져나가기 십상이에요. 하지만 두 마리 이상을 집어넣었을 때에는 굳이 뚜껑을 안 닫아도 걱정이 없다는 겁니다. 왠지 아시죠? 한 마리가 도망치려고 기어오르면 다른 녀석이 올라가는 놈을 반드시 붙잡고 늘어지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두 서놈이 밤새도록 올라가는 놈을 붙잡아 내리고 올라가는 놈을 붙잡아 내리는 통에 능히 도망쳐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도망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물귀신 작전. 최근 우리나라의 상황이 딱 이 짝이잖아요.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는 이전 투구의 상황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저 자기만 옳다는 겁니다. 너는 무조건 틀렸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 나오는 것은 한숨뿐이지요.
이렇게 나밖에 모르는 사람들은 좁은 자신만의 안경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것만이 자신이 알고 있는 세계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벌써 몇 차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들이 누구냐? 어떤 사람이 가장 무서우냐? 요즘에 뜨고 있는 중이 아닙니다, 여러분. 김정은이가 중이 때 무서워서 못 내려온다고 말해도 중이가 무서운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은 책 딱 한 권 읽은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세상 천지 책이 얼마나 많은데 딱 한 권 읽고는 그게 자기가 아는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해요. 한 권 너머에 있는 일들은 이해도 못하지만 받아들이지도 않아요. 요것만이라고 생각하고 그것만으로 세상을 보려고 하니 그 삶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막 괴롭혀서라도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해야만 직성이 풀리죠. 지금 다윗이 그런 사람들 속에서 갖은 고난을 겪고 있는 겁니다. 그 모든 상황들을 전제하고 저는 여기서 여러분에게 질문해 보려고 합니다. 다윗이 그러한 고난의 소용돌이 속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성경 읽으셨잖아요. 뭘 하고 있습니까? 그 소용돌이에 휩쓸려서 침몰해 버렸습니까? 아닙니다. 만일 그랬다면 저는 이 시간에 굳이 다윗에게 관심을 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성경을 보고 있지만 다윗은 그 고난의 소용돌이 속에 빠져 허우적대지 않았습니다. 허우적대는 것이 다 무엇입니까? 그는 그 복잡하고 버거운 소용돌이 속에서도 넉넉하게 살아남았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이 질문을 염두에 두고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니만큼 본문 말씀을 잘 보세요. 그가 그 엄청난 고난의 소용돌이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 그 힘의 근원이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제시할 수 있는 해답은 다윗에게 여전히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다윗에게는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있었어요. 여호와여 라는 이름 말입니다. 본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그러한 다윗의 심정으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은 그야말로 위대한 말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윗은 지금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힘든 일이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요, 다 내팽개치고 도망치고 싶은 일이었습니다. 오죽하면 도대체 어느 때까지입니까?
내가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합니까? 라고 외쳐댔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자포자기하고 주저앉아야 합니까? 아닙니다. 스스로 패배자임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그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간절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겉으로만 아니요. 속사람과 겉사람이 똑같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찾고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 나의 주 여호와여. 사랑하는 마중물예람 가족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그것도 간절하게 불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고난의 자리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결코 결코 잊지 마십시오. 평범한 상황에서도 그렇지만 혹시라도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다면 더더욱 주님을 불러야 합니다. 주님, 예수님 하고 간절하게 불러야 합니다. 그러면 어찌 되는지 아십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은 그 결과를 정확하게 기록해 주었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특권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 누구든지 내가 믿음만 있으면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게 그게 특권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이름을 부를 때 그야말로 수지 맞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 이것이 성도의 특권인 줄 믿습니다. 이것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잠시 뭐 위안을 주기 위한 목사의 멘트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 증거를 보여드릴까요? 잠시 다윗의 인생을 돌아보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수지 맞았던 체험을 했었는지 안 했었는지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다윗 하면 떠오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다윗 하면 누가 떠올라요? 골리앗 떠오르지요. 다윗과 골리앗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알아요. 그 둘의 싸움을 떠올려 보십시오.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골리앗의 키는 이 미터 구십 센티미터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골리앗은 사방 어디에서나 다 보이는 그런 거인입니다. 우리나라 격투기 선수 가운데 최홍만이라는 선수가 있지요. 그야말로 골격이 거인의 골격입니다. 그러나 최홍만 선수도 골리앗 옆에 가면 작은 사람에 불과해요. 그런 거인이 배틀채 같은 창을 높이 들면서 외쳐대는 거예요. 야, 이놈들아, 이스라엘의 쓰레기 같은 놈들아, 나와 한번 겨뤄보자. 누구든지 나와봐라. 내가 상대해주마. 기세 등등한 골리앗의 외모를 보고 천둥소리 같은 그의 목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군대는 이미 사기가 땅바닥에 다 떨어졌습니다. 사울왕도 골리앗의 위용에 질려서 성경을 보니까 두려워하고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소년 다윗이 등장하는 거예요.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도시락 전해주러 왔던 다윗이 골리앗의 만용을 목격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을 두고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골리앗과 한판 싸워보겠다고 나섭니다. 사울왕은 그의 용기를 가상히 여겼습니다. 그러나 누가 봐도 이것은 게임이 될 수 없는 싸움이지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 사건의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결론을 전혀 모른다고 가정하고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을 목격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도 다윗이 이길 거라고 생각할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부득부득 자신이 골리앗과 싸우겠다는 거예요. 이를 말릴 수 없었던 사울왕이 할 수 있었던 일이라고는 자신의 갑옷, 자신의 투구, 칼을 내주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다윗의 몸에 걸쳐 놓으니까요, 이게 또 가관이에요. 어느 것 하나 어린 다윗에게는 맞는 것이 없었기 때문이죠. 치렁치렁하고 거추장스러울 뿐입니다. 결국 다윗은 모든 것을 후를 벗어던지고 혈혈단신으로 거인 골리앗과 맞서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골리앗의 입장에서 다윗이 어떻게 보였을까요? 우습게 보였죠. 요즘 아이들 말로 하면 웃기는 짜장이죠. 어이가 없는 거죠. 너 지금 장난하자는 거냐? 라고 말했을 게 틀림없어요. 배꼽을 잡고 웃어 넘어갈 뻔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때 다윗이 무엇을 했습니까? 물맷돌 던졌습니까? 아니요. 그것은 조금 뒤의 일이에요. 그 전에 다윗이 먼저 했던 일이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한번 가볼까요? 구약 사백삼십팔 쪽 여러분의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구약 사백삼십팔 쪽. 다윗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한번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십오 절 우리 함께 봉독해 볼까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 보십시오. 이것이 골리앗을 눈앞에 두고 일전을 감당하기 직전에 다윗이 행한 일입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것도 확신 가운데 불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었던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는 거인 골리앗 앞에서도 기가 죽지 않았습니다. 그 목소리 기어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자신을 위협하며 웃고 있는 골리앗을 다윗은 싸움의 대상으로 정확하게 인식했습니다. 골리앗을 향해 달려가면서 자신의 힘이나 지혜를 의지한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다윗의 손에 들려 있었던 이 물매와 물맷돌의 능력을 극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다윗은 깔깔거리며 웃고 있는 골리앗을 향해 물맷돌을 날렸습니다. 그 다음에 벌어진 일 다 아시죠? 다윗이 던진 물맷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정확하게 박혔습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서 있던 골리앗은 그 자리에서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불렀던, 그것도 크고 확실하게 불렀던 다윗의 승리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이렇게 놀랍고 위대한 승리를 이룬 다윗이 기뻤을까요? 짜증났을까요? 일 번 기뻤다. 이 번 짜증났다. 몇 번이에요? 일 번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뻤습니다. 그것도 뛸 듯이 기뻤습니다. 그 기쁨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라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 겁니다. 정말이지 다시 생각해봐도 신바람 나는 일입니다. 이미 이렇게 확실한 체험을 갖고 있는 다윗이에요. 그 이후의 인생을 살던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만나고 있는 고난에 직면한 겁니다. 그때도 다윗은 그 시절의 그 은혜를 다시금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여호와여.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을 불렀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다윗에게 분명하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기까지가 다윗의 삶입니다. 여기까지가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받았던 은혜고 그로 인해 그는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물론이고요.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광고가 시작됐는데요. 삼월 이일부터 시작되는 제팔 차 특새를 연례 행사를 하듯 대수롭지 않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런 마음과 지금부터 치열하게 싸우십시오. 무엇보다 이번 특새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다윗이 골리앗을 상대하여 이겼던 그 승리의 현장이 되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다른 길이 없다는 거지요. 오늘 이 시간 이후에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일에 이전보다 더 익숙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 사람이 뭔가에 익숙해진다는 것은 긍정적인 작용을 할 때가 있는가 하면 부정적인 작용을 할 때도 있습니다. 개그작가 전영호 권사님의 경험담, 그 보면 한동안 이분이 바둑에 폭 빠져 살다 보니까 이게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경험했던 기막힌 일이 있더라고요. 어느 날 담임 목사님께서 찾아오셔서 이제 그 형제가 안타까운 마음에 기도를 해주신 거예요. 목사님의 기도가 끝났을 때 우리 모두가 그러하듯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아멘 해야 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는데 이 권사님이 그때는 이제 형제였는데 이랬다는 거잖아요. 아다리 그랬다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 제가 목사의 심정으로 거기에 있었다고 한번 생각해 봤어요. 뭐 본인도 난감했겠지만 목사님이 얼마나 난감했겠어요. 이걸 뭐라고 설명을 하고 얘기를 이어갔을지 모를 일이라는 거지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바둑에 너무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가 하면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지나쳤던 여전도 회장님이 헌신예배 인도하면서 이렇게 말했다는 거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이 시간에 모두 다 함께 찬송가 백구동을 부르겠습니다. 뭐 그렇게 말했다는 얘기도 있지요. 예? 이건 역시 너무 익숙해져서 생긴 해프닝이죠. 늘 아파트만 보고 다니니까 찬송가 숫자도 동수로 보이는 거죠. 사랑하는 마중물예람 가족 여러분, 이것이 사람입니다. 뭔가에 익숙해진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쁨 상실의 해를 지나 이천십오 년도를 기쁨 회복의 해로 삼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을 통해 정말로 그것도 제일 먼저 익숙해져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어떤 상황에서라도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결코 엉뚱한 이름 부르지 마십시오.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안겨주셨던 그 승리 그대로 우리에게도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은 결코 이론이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성경의 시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의 삶에서도 얼마든지 실제로 누릴 수 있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큰 경종이 될 만한 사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구약 성경 열왕기하 일 장 한번 가볼까요? 구약 오백육십 쪽입니다. 한번 펼쳐놓으세요. 열왕기하 일 장. 이 말씀을 보면 북이스라엘 왕국에 아하시야 왕이 등장합니다. 그 아하시야 왕이 뭘 하고 있는지 성경에 쓰고 있는데요. 먼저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해 보려고 그래요. 열왕기하 일 장 이 절 함께 봉독해 볼까요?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시겠죠? 아하시야 왕이 다락 난간에서 떨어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일이 예산일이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아마도 큰 부상을 입은 것 같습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골병이 든 것이지요. 여기까지는 유쾌하진 않지만 살다 보면 만날 수 있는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때 뭘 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지금 펼쳐놓은 말씀을 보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열왕기하를 읽어보면 아하시야 왕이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자신의 병이 나을 것인지 아닌지를 묻기 위해 신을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얼마든지 이해가 되지요. 연약한 인간이 자신의 곤경을 해결하기 위해 신적인 존재를 찾는 것, 그것까지는 좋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 그 신이 어떤 신이냐 하는 것이죠. 성경은 아하시야 왕이 찾아간 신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기가 막히는 대목이에요. 바알이라는 말은 이미 아시죠? 예, 신, 갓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세붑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여름철에 흔히 볼 수 있는 날아다니는 파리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바알세붑하면 뭐예요? 파리의 신. 실제로 저렇게 출토가 돼요, 여러분.
출토가 되는 모양을 갖고 있는데 일명 그 당시에도요 똥신이라고 불렸어요. 여러분, 똥신. 파리의 신이 똥신이래요. 똥신. 파리의 형상을 하고 있는 우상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 같으면 파리채 휘둘러서 한 방에 수십 마리를 죽일 수도 있는 그런 파리를 에그론 사람들이 신으로 섬겼던 것입니다. 에그론 사람들이 그랬다는 것까지는 나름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들은 다른 신에 대해서 알지 못하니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아하시야가 어떤 사람이냐는 거예요. 그래도 명색이 하나님의 백성인 북이스라엘에, 그것도 평범한 사람도 아니고 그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이 왜 이렇게 얼토당토 않은 일을 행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우리만의 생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각도 다르지 않아요. 지금 펼쳐놓으셨죠? 열왕기하 일 장 자, 삼 절과 사 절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삼 절 사 절 함께 봉독해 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아하시야 왕이, 그리고 오늘은 저와 여러분이 가장 처절한 심정으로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바로 이 말씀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말씀입니까? 이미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그 우상을 계속해서 섬기거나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은 그다지 대수롭지 않은 일이에요. 그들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그리고 구원해야 할 대상이에요. 이 동네에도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살 거예요. 앞으로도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구원하기까지는 그렇게 살겠지요. 그건 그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가까이 하거나 혹은 하나님을 빙자한 이단 사설에 빠지는 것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누가 물으면 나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어려움이 있거나 문제를 만나거나 고난에 직면했을 때 망연자실하고 앉아있으면 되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처럼 행동하면 되겠습니까? 더 이상 기대라고는 눈곱만큼도 남은 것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거나 그렇게 말하면 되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오늘은 이 말씀이 우리 교회 안에서 선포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런 말씀이지요. 마중물예람교회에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그렇게 다른 신을 쫓아가느냐.
마중물예람교회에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잘못된 가르침을 쫓아가느냐? 마중물예람교회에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그렇게 다 포기한 채 주저앉아 있는 것이냐? 마중물예람교회에 하나님이 없어서 내 스스로 다 끝났다고 말하는 것이냐? 사랑하는 마중물예람 가족 여러분, 이것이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모두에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래서 묻겠습니다. 정말로 이곳에 하나님이 없습니까? 정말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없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이곳에 우리 하나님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어디든 우리 하나님이 함께 있습니다. 이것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가만히 있지 마십시오. 다윗처럼 입을 열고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어린 유아 유치부 친구들은 물론이고요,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마중물예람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바랍니다. 나아가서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아주 익숙한, 익숙한 신앙의 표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기회고요. 다가오는 특새는 더욱 특별한 기회입니다. 그런 기회들을 놓치지 말고 제대로 활용하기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다윗이 체험했던 그 놀랍고 위대한 기적의 그 응답의 역사에 우리 모두가 동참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그 열매들로 인해 저와 여러분 안에서 기쁨이 회복되는 크고도 놀라운 은혜가 분명하게 보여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